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200m로 펼쳐지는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우승번쩍, 1번 커플 등이 출발이 다소 더딘 가운데 안쪽에서 2번 일망무제와 3번 프라이빗 댄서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5번 폭풍신화까지 선두권 가세하면서 3번, 5번, 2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에서 8번 매드파워가 따라붙는 양상입니다. 3번, 5번, 2번, 8번 네 마리 앞서 있고 11번 골드스카이, 4번 머제스틱 파워, 9번 베터댄유가 그 뒤를 따릅니다. 선두는 3번 프라이빗 댄서, 바깥쪽 5번 폭풍신화 2위로 3번, 5번 두 마리 거리차 1마신 이내, 3, 4위권 안쪽에서는 2번 일망무제, 바깥쪽에서는 8번 매드파워가 따르면서 3번, 5번, 8번, 2번 순으로 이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3번 프라이빗 댄서입니다. 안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일망무제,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두 마리 5번 폭풍신화와 8번 매드파워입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3번 프라이빗 댄서입니다. 2번 일망무제, 5번 폭풍신화, 8번 매드파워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프라이빗 댄서입니다. 3번 프라이빗 댄서 1마신 이상의 우위를 점쳐갑니다. 3번 프라이빗 댄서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2번 일망무제가 따라붙습니다. 3번, 2번, 5번 순입니다. 선두 3번 프라이빗 댄서, 3번 프라이빗 댄서, 3번, 2번, 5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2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8경주 3번 프라이빗 댄서, 11주 만에 출전했던 3번 프라이빗 댄서가 선행으로 나섰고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내면서 결승선.